이번 사연은 지난번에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의 후기입니다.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여기 카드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얘들아, 이게 대박이야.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답답한 사장님과 사장님이 좋아하는 손님, 그리고 그 손님도 사장님을 좋아하고 있었잖아. 그래서 내가 둘을 이어줬잖아. 그래서 둘이 만나러 갔어. 그 만나러 가가지고 무슨 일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후기를 써서 보내주셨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송님. 어제 바로 보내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 새벽까지 그분과 함께 보냈거든요. 그 말은 이제 그걸까? 아, 뭐라. 미안해요. 새벽까지 이제 데이트를 했다는 뜻이겠죠. 어제 연락하고 그분을 바로 집 앞에서 만났습니다. 옷도 뭐 입을까 고민하는데 시간이 너무 짧기도 하고 미리 옷을 좀 사놓지 않은 게 너무 후회가 됐습니다. 결국에는 평소처럼 단정한 흰 셔츠에 검정 슬랙스를 입고 갔습니다. 얘들아, 검정 흰 슬랙스에 흰 셔츠면 신천지 룩 아니야? 그런 얘기가 돌던데 신천지인 사람들이 흰 셔츠에 검정 슬랙스를 많이 입는다고 하더거든? 혹시라도 신천지이신 분들 댓글로 그 팩트체크 부탁드릴게요. 저 잘 모르니까. 그분 집 앞에 차를 세워두고 기다리는데 그분이 나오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보자마자 빵 터지셨습니다. 사장님, 출근하러 가세요? 라고 하셨어요. 이 어색한 분위기를 어떻게든 풀어보고자 농담을 건넨 거네요. 저는 당황해서 저 신경 쓰고 나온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괜히 민망해서 머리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분께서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행동해주신 덕분에 저희는 나름 많은 대화를 하면서 다른 장소로 이동했어요. 드라이브를 할 겸 경치가 좋은 카페로 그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앞에 큰 강이 있고 분위기가 좋아서 데이트 장소로 유명한 곳이에요. 얘들아, 모태솔로 특징이다. 연애는 더럽게 안 하면서 분위기 좋은 데이트 장소는 꼭 알아. 이론만 빠삭한 거야. 빠삭. 바삭. 저는 그분이 라떼를 즐겨 드시는 걸 알기에 아이스 라떼를 주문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라떼 말고 에이드를 드신다고 하셨어요. 궁금해서 그분께 물어봤습니다. 왜 오늘은 라떼 안 드세요? 라고요. 사장님은 이분이 라떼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잖아. 그분이 왜 라떼를 안 마셨을까? 그랬더니 그분께서 저 원래 라떼 자주 안 마셔요. 사장님 가게 간 이후로 라떼만 먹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또 눈치 없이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게 라떼예요. 저희 가게 라떼가 최고거든요. 라고 자랑을 해버렸고 그분께서는 사장님이 저 처음 갔을 때 그 얘기 하셔서 그 뒤로 라떼만 먹잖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깐만. 그분이 처음 오셨을 때 아이스 라떼를 주문하셨고 제가 그때도 똑같은 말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라떼를 가끔가다 한번 먹는데 제가 너무나도 자부심에 찬 목소리로 말을 했고 그 다음에도 지난번 라떼는 어떠셨어요? 라고 묻는 바람에 그분이 또 라떼를 주문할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분은 그냥 어쩌다 한번 먹는 라떼라서 주문을 했는데 사장님이 아, 우리 라떼 존나 맛있죠? 라고 이제 또 생색을 내니까 그 뒤로 라떼만 먹게 된 거네. 반강제 라떼 매니아. 그분은 저를 처음 봤을 때 제가 이상형이어서 그 뒤로도 계속 카페를 오게 되었다고 해요. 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사장님한테 꽂힌 거였네. 처음에는 포장만 하다가 말을 걸까 하는 마음에 몇 시간씩 앉아있기도 했고 제가 말을 걸 때 엄청 기뻤는데 몇 마디가 짧아서 아쉬움이 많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얘들아 복선 폭발한다. 잘 들어. 진짜 레전드다. 어느 날부터 눈이 자꾸 마주치고 유독 친절하고 자상해서 저도 어느 정도 호감이 있다고 생각했대요. 저랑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었던 날, 그날은 왠지 모르게 모든 게 엉망이었다고 합니다. 그날따라 열심히 만진 머리가 흐린 날씨 탓에 다 풀렸고 제가 그날따라 창밖만 봤대요. 야, 설마 흐린 날씨 탓에 머리가 다 풀렸고 사장님이 창밖만 봤던 그날 눈이 마주치질 않아서 포기하고 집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할 즈음 제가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장마래요. 이 말이 소설 속 대사처럼 뚜렷하게 들렸대요. 흐린 날씨 탓에 비가 오려고 했던 거지. 그리고 사장님이 창밖만 봤던 이유 기억해? 마감을 해야 할까? 때문에 이제 창밖만 바라보셨던 건데 약간 서로 엇갈리다가 포기해야 할 즈음에 장마래요. 그리고 제 마음을 확인하고자 우산이 없다고 말씀하셨대요. 네, 제가 멍청하고 눈치 없이 그분께 우산을 드렸던 그날이에요. 그때 그분은 제 대답을 듣고 포기해야겠다 생각을 했대요. 그리고 다시는 카페에 오지 않아야겠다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우산을 돌려줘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카페에 들렸고 일부러 마감이 끝난 후에 와서 우산만 두고 가려고 했대요. 제가 마감 시간에 카페에 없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제가 카페에 오래 머물러 있었고 우산만 주고 가려는 순간 제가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망하더라도 한 번은 더 말해보자라는 마음에 저에게 대시를 했는데 때마침 제가 번호를 물어봐서 속으로 매우 환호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긴 이야기를 들으며 웃기도 하고 저도 제 속마음을 다 털어놨더니 그분께서 살짝 울기도 하셨어요. 정말 속상하셨대요. 자기는 이렇게 먼저 적극적으로 해본 적이 없는데 너무 민망하기도 하고 힘들었다고 해요. 당연히 민망하고 힘들었겠지. 이 눈치 없는 사장님. 많은 얘기를 나누고 근처에서 술을 한잔하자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어떤 메뉴 드실 거예요? 그분이 물어보셔서 역시 파국을 안 주면은 사장님이 아니다 얘들아. 이 정도면은 나를 엿먹이기 위해서 태어나신 거야 이분은. 저는 3초 만에 국밥 괜찮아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도 다음 반응이 희소식입니다. 그분은 와, 진짜 어떡하지? 연애하면 내가 힘들 것 같은데 라고 하셔서 또 심장이 뛰었습니다. 이 뜻은 뭐냐? 너 답답해. 너 답답한데 너랑 연애할 의향은 있어. 약간 이런 뉘앙스인 것 같아요. 조송님이 해주신 말이 생각났어요. 혼자 생각하지 말라고 솔직하게 행동하라고 하셔서 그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연애도 안 해봤고 딱히 누구를 좋아해 본 적도 없습니다. 저는 그동안 일만 했어요. 근데 메뉴 하나 쉽게 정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면 저 진짜 바보 같아 보일까봐 아무거나 던진 거예요. 제가 모쏠이고 답답해도 리드는 하고 싶어서 그랬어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야, 멘트 잘 쳤다 얘들아. 우리 사연자분이 국밥이라고 말했던 이유도 내가 리드하고 싶은데 해가지고 아무거나 던졌고 그리고 이거를 결국에는 풀어나갔어요. 어쨌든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니까 잘 될 가능성이 늘어나지. 만약에 솔직하게 말 안 했으면은 아, 국밥충 이렇게 되는 건데. 그분께서 또 웃어주셨어요. 제가 이 나이 먹고 모쏠을 만날 줄은 몰랐는데 이 차는 그러면 맥주 가볍게 한잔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이 데려간 곳은 동네의 조용한 맥주집이었고 가볍게 맥주 한 잔을 기울이며 많은 얘기를 했어요. 어려 보이는 외모 탓에 몰랐지만 그분이 저보다 2살 연상이셨습니다. 얘들아, 연상 좋아. 연상이 또 맛있지. 야, 멋있지. 모든 연애의 최고는 연상이다. 직업에 대한 얘기, 서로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렇게 집 앞으로 가는 길 내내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역시 우리 사장님 모쏠이야. 손을 잡고 걷는 게 아니라 집을 갔어야 됐지만 어쨌든 스킨십 하나는 성공했대요. 집 앞에서 헤어질 즈음 취기 오른 제가 그분께 다음에 또 보는 거죠? 라고 물었고 그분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셔서 오늘의 만남이 실패하지 않았다는 생각에 그분을 안았습니다. 내일 카페에서 또 만나기로 했습니다. 급하게 마음먹지 않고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조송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후기가 왔어요. 일단은 뭐 진도를 안는 것까지 나가셨지만 일단 두 분에서 만날 기회도 많고 집도 가깝고 하다 보니까 이 손 저 손 여러 가지 스킨십이 오고 가기를 기도하고 이제 두 분의 사랑이 싹 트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양심 있으시면 저한테 뭐 안 떨어지나? 장난입니다.